Neon roll, neon roll.
쌀, 쌀, 쌀.
오늘의 댓글, 북미 서버 테호 one pick으로 하는데 한 달 만에 이제서야 아이언에서 실버를 찍어서 너무 기쁘네요. 왕코님 영상 보면서 연습도 하고 프로 경기들 보면서 고민도 하니까 조금씩 성장하는 것 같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흔이 넘어 아들 때문에 첫 에프피에스를 시작했는데 뇌지컬, 피지컬 등등 젊은 분들 따라가기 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다음 달엔 골드에 갈 수 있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들 때문에 시작하셨다는 게 참 멋지고 사려 깊다고 생각이 되네요. 좋은 아버지신 것 같습니다. 골드를 꼭 가실 수 있게 제가 영상 더 자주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좋은 분들에게 제 영상이 닿을 수 있도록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회, 솔랭 모두 씹어먹고 있는 현 meta 필수 pick이 있다? 안녕하세요. 발로란트 과외해주는 왕코형입니다. 아시아 서버 랭커들이 포진해 있는 leaderboard를 보면 모두 클로브, 레이나, 아이소, 네온 등 타격대나 클로브 메인 유저들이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눈에 띄는 게 랭킹 삼 등권까지 있었던 GENG 애쉬 선수는 테호를 메인으로 한다는 사실입니다. scrim이나 대회에서는 팀에 필요한 pick을 하고 솔랭에서는 보통 다른 포지션을 해서 올리는 경우가 많은데 테호로도 이렇게 최상위권까지 갈 수 있다는 게 정말 인상적이었는데요. 그만큼 테호가 현 meta에서 괜찮은 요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테호가 좋은 이유는 한마디로 버릴 스킬이 없다는 것입니다. C스킬 드론이 있어서 일 척후를 해도 팀에 기여하는 바가 충분하고 E 스킬은 브림스톤 궁에 비빌 정도로 영역을 지우면서 상대의 moving을 강제할 수 있고요. Q스킬은 네온 stun처럼 눈앞의 적을 확실하게 견제할 수 있고 총도 빨리 들어져서 본인의 교전력도 굉장히 올려줍니다. X스킬인 궁은 킬조이 궁을 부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넓은 영역을 지울 수가 있고 굉장히 쓰는 재미가 있는 스킬인데요. 이렇게 좋은 스킬을 들고 있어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어, 테호가 아무 쓸모 없겠죠. 실전 랭크 영상 보시면서 어떻게 테호를 활용하는지 알려드리고 마지막 부분에 어떤 사람이 테호를 하면 좋은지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출발! 콸콸콸! 자, C 전진 나가고 있고요. 영 대 삼 절망적인 상황. 셰리프 들고 있고요.
B B B B main
B 달리는 소리 났고요.
open open open.
문 연다고 말하고 열어주는 게 센스고, one tap 내고 궁이 차서 바로 설치하는 곳에 써주고요. 사 대 삼 상황. 테호 잡고 제트까지 잡아주고요.
What?
매매매.
레이나는 메인에 있었죠. 어그로만 끌어주고 네온이 마무리.
잡아.
나이스.
나이! 이게 테호궁.
총이 짧고 불리한 상황이라 C를 밀어봤는데 B에 와서 마침 열어버렸습니다.
B B B B main open open open.
문을 열 때 말해서 같이 peeking 해주려고 하고 있고 박스 헤드라인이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one tap 내주고 궁을 빠르게 써주는데 설치는 분명 여기다 하기 때문에 빠르게 써줘서 못 도망가게 했죠. 순식간에 눌러주고 다시 레이나 도와줍니다. 여기 잘 보시면은 제트는 저쪽에 있었는데 아마 대쉬를 타다가 죽은 것 같습니다. 갑자기 죽어버렸고
What?
매매매.
순식간에 삼 대 일 상황.
잡아!
나이스.
나이!
One tap으로 만든 궁으로 결국 삼 kill을 만들어서 분위기 가져왔죠. 헤이븐 공격 상황 recon 깨주고요. 숏 한번 째주고 네온이 빠르게 질렀기 때문에 A숏을 드론으로 clear 해줍니다. 테호 드론은 길기 때문에 여기까지 다 clear할 수 있고 오른쪽 clear 안 된 건 좀 아쉽지만 뭐 다 clear할 수는 없죠.
They're playing.
빠르게 molly 써줘서 우리 편이랑 템포 맞춰주는데 킬조이 궁이 나와서 굉장히 힘든 상황. 쇼티로 잡아주고요. 킬조이 궁 깨야 되는데 탈
No!
One hundred twenty.
오, nice, nice, nice.
이게 깨지죠? 이 대 일 상황이 됐고 그 A에 있었기 때문에 바로 돌려줍니다.
Sorry. Clove plant.
클로브한테 설 주고 살짝 깊게 질러보고요. 그대로 마무리.
Nice, nice, nice.
Yes.
Thank you.
Nice tejo.
킬조이 궁이 영 초에 깨졌죠? 레전드 궁 판단. 팀원의 보조를 맞추기 위해서 쇼티를 들고 간 게 극적으로 궁을 만들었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테호궁 시작 지점에 상대 킬조이 궁이 위치해야 바로 킬조이 궁이 깨지기 때문에 잘 맞춰서 써야 된다는 점입니다.
No!
One hundred.
로터스 A 전진 나가고 있는 상황, molly를 main에 까주고요. 상대 스카이 플래시 맞아버렸고 여기서 궁을 가로로 쓸까 하다가 뭔가 빼면 그만일 것 같아서 세로로 써가지고 상대가 무조건 튀어나게 해줍니다. 총은 셰리프고 이 kill 내주고요. 상대 스카이는 게스타 죽었죠.
Nice. 오멘 티피, 오멘 티피.
총을 먹고 대기 중인데 <laughs> 틴탄에 맞아 죽었고 오멘이 삼 대 일 상황 지키기만 해도 되는 상황인데 솔랭특 우리 편 다 kill 먹으러 나가고요. <laughs> 항상 남는 건 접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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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솔랭특 nice
Nice.
Nice.
잡아주고요.
Nice job.
깔끔하게 사 kill 해줍니다. 테호는 항상 A 링크에서 시작하는 게 좋은 게 미사일이 날아가면서 이 벽을 부숴주기 때문입니다. 벽을 부숴주면은 우리 편이 빼기에도 좋고 제가 지원 가기도 좋기 때문이죠. 여기서 한 턴을 저희가 먹고 레이즈가 잔해를 먹었기 때문에 뭔가 우리가 유리할 것 같아서 무조건 전투를 강행할 수 있는 궁을 써줬습니다. 이쪽으로 쓰면은 나올 수밖에 없겠죠. 물론 저는 셰리프긴 하지만 그래도 샷을 믿고 제트가 일 kill 냈지만 아이소 moving 강제돼서 죽어버리고요. 스카이는 이미 죽어있고 전투를 강제해서 맛있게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Nice.
mid 공격 상황 split map이고요. Trap과 vent를 지우는 그 molly를 썼는데 오퍼레이터 일 kill 냈고 아이소까지 죽으면서 순식간에 삼 대 오 절망적인 상황이 됐고요.
Heaven 둘.
그악! 비명 점프 해주고 이럴 땐 contact으로 하나하나 잡는 수밖에 없습니다. 러쉬는 좀 힘들기 때문에 제트가 사이퍼 잡아주고요.
너무 시끄러워.
사이퍼도 한 건에서 삼 대 삼이고 이러면 설치가 되겠죠. 사이퍼 궁까지 있는데 제트 죽고요. 사이퍼 궁으로 세 명 있는 거 발견했고요.
공도 있긴 한데.
일단은 저 vent 쪽이 molly에 취약하기 때문에 molly에 써가지고 뒤로 빼주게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궁에도 취약하죠. 저희가 아래로 내려갔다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궁을 지금 써주면은 kill을 낼 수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요. 어 근데 사이퍼 죽고
나! This is tejo.
자, 설치 이후 상황 보면은 이게 split을 많이 해보신 분들 알 겁니다. 저 vent에 molly를 썼을 때 굉장히 피하기가 힘들고 molly가 피하기 힘든 만큼 궁도 피하기 힘든데 상대는 와야만 되기 때문에 시간을 끌었다가 이렇게 써주면은 kill을 내면 좋고 못 내도 시간 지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좋은 점은 테호 궁은 자기 위치가 안 걸리기 때문에 상대 제트는 제가 그 스파 위치에 있는 줄 알고 뛰어오고 있었는데 이렇게 바로 죽일 수 있다는 사실.
나!
자, 프랙처 공격 상황이고 칠 대 구 드론 쓰고 있고요.
로프 밀면 되잖아. 연막 깔고.
드론으로 밀고 있는데 타격대 둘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길래 clear잖아 clear잖아 main 밀어! 사이트 내는 clear가 아니기 때문에 사이트 clear해주는 궁을 써줍니다. 이러면 타격대들이 왼쪽만 보면서 가면 되겠죠.
왜 못 가는 거야?
근데 네온은 뭔가 이상한 게 잘 안 갑니다. 클로브 잡아주고요. 테호 map에 찍혔죠? 클로브 도망가는 거 one tap 내주고요.
아, 뒤, 뒤에 오퍼 있어요. 뒤에.
테호 껄지 잡아주고 설치를 해줍니다.
뒤에 오퍼 있어요. 제트, 제트 오퍼.
나 버려도 돼. 나 할 거 다 했어. 난 수명 다 했어.
제가 자리가 안 좋기 때문에 버려도 된다는 콜을 해줬고 상대가 얼음벽 썼고 잡고 잡아주고요.
이상한 얼음?
에이스 했죠?
말 안 해.
와우.
유킬 에이스인데 말 안 해. <laughs> 설치했는데 공포 여섯 개 쌓였어.
아, 로프 밀면 되잖아.
우리 네온이 한섭 레디 출신인데 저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잠수만 계속 하더라고요.
연막 깔고.
에이에프케이도 많이 하고 의심은 되는데 게임은 해야겠죠. Clear잖아 clear잖아 main 밀어!
Radiant도 이렇게
이렇게 밀어라고 해야지만 가는 게 좀 이상하죠? 궁을 써주고 네온 갇혀있길래 뭐 같이 가고 싶었나 봅니다.
왜 못 가는 거야?
같이 들어가서 트레이드 봐주고요. 클로브 map에 찍힌 거 잡아주고 테호 찍힌 거 견제하려고 했는데 못 잡았고요. 클로브 궁 잡아주고요.
아, 뒤, 뒤에 오퍼 있어요.
깔끔하게 잡아주고요.
뒤에. 뒤에 오퍼 있어요.
설치자는 그 자리가 안 좋기 때문에 잘 싸워야 됩니다.
이상한 얼음?
헤드라인 정확하게 파악해서 여기에 기준을 두고 peeking을 해야겠죠. 그리고 제가 벽에 가깝기 때문에 짧게 나가면 절대 안 됩니다. 길게 길게 나가서 try를 해야 됩니다. 길게 나가서 잡아주고 길게 나가서 잡아주고 대신에 많이 끌어셔야 되기 때문에 좀 불리하겠죠.
하지만 깔끔하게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말 안 해. 와우.
테호 하세요. 또 다른 판의 테호죠. 똑같이 A main 가고 있고 이번엔 상대가 나올 것 같아서 궁으로 견제를 해줬는데 아마 깊게 나오지 않은 것 같아서 뺀 것 같습니다.
아, 에이쓰리.
어쩔 수 없죠. 드론으로 그런데 A main 다시 먹어주고요. 이 A main을 깔끔하게 먹는 게 중요한데 일단은 상대도 지금 두 명이서 보고 있고요.
네온로, 네온로.
브리치 여진까지 있고 빠르게 트레이드 내주기 위해서 달려가서 트레이드 내주고요. 네온까지 마무리해줍니다. 사 대 이가 됐죠. 레이나가 지금 저 안테나를 잘 밀었기 때문에 빠르게 가지고 자, 맵을 보고 연막샷 갈겨주고요.
에, 쌀, 쌀, 쌀.
연막샷도 실력이죠.
Drop, drop.
안테나 사이퍼 있고요. 지금 또 솔랭 특이죠. 캐리는 내가 하는데 딴 애들이 다 나가서 죽어있고 지금 몰리가 다시 차기 때문에 이 스킬을 몰리를 깔아주고 내려오면 바로 Q 쓰려고 준비하고 있고 Q 써주고 맞췄겠죠? 바로 나가서 one tap으로 잡아줍니다.
와우.
너무 집중해서 한 발인지도 몰랐는데 다행히도 사고가 안 났습니다. 스플릿 B 수비 상황, 궁을 어떻게 쓸지 대기 시간에 연구하고 있죠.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쓸까 저렇게 쓸까 고민해 주고요. 라운드 시작을 했는데 A에서 Z가 kill을 냈고 B에도 한 명 있는데 그래서 이 스킬 써서 잡아먹을 수 있게 도와줬는데 A가 좀 빠른 것 같아서 빠르게 가줍니다. 로프 타고 올라가고요.
스파이크 설치.
설치가 돼버렸고 사이트는 다 비어있고요. 어쩔 수 없이 드론을 써야겠죠. 드론을 써서 스크린 지역을 봐야 되는데 제트가 깊게 질렀고요. 테호까지 근처에 있다는 게 파악이 됐고 드론으로 상대 사이퍼 궁까지 써지면서 절망적인 상황 궁 써주고요. 잡아주고 제트 잡아주고요. 트레이드 못 냈죠. 클로브도 잡아주고요. 사이퍼만 남았는데 백이십이라는 콜이 나왔는데 위치 브리핑을 안 하죠. 마이크를 해야 되는 이유. 아마 그 B에 있던 애가 사이퍼였나 봅니다. 그래서 mid vent로 해서 왔고 연막을 쳐줬기 때문에 과연 바로 클러치 필이기 때문에 잡아주고요.
다시 잡.
설치 이후 상황 보면은 여기서 retake 라인이 아주 절망적입니다. 일단 스크린도 지금 먹질 못했고 램프, 메인, 그리고 heaven도 반절을 확실히 모르기 때문에 retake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사이퍼 레이나도 지금 먼 상황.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드론을 써서 레이나가 커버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드론을 써주고요. 제트 잡아주고요. 상대 테호도 드론 썼고 여기서도 그 스크린을 지우는 게 아니라 사이트를 지우는 궁을 써가지고 상대가 튀어나오도록 만들었습니다. 스턴 맞은 줄 알고 튀어나온 제트 잡아주고요. 테호 차에 놨고 클로브도 위치가 애매했죠. 아마 궁 때문에 저 사이트를 못 들어가고 튀어나왔는데 저한테 죽었고요. 여기서도 꿀팁이 하나 있는데 연막 속에서 해체를 할 때는 끝에서 해체해야 됩니다. 그 스파 정중앙에서 하면 안 되고 최대한 끝에서 해체를 해야 상대가 연막을 쏠 때 미스 샷이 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총알 날라오는 걸 잘 보세요.
오른쪽으로 날라오죠. 스파이크 위치에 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대 입장에서 왜 안 맞지? 어? 사이퍼 대역죄인 돼버렸고요. 마지막으로 테호는 어떤 사람이 하면 좋냐? 첫째, 에임이 좋은 사람이 하면 더 좋습니다. 이 스킬과 궁극기가 직접적으로 킬을 내는 경우가 많지 않고 낚시 자리나 엄폐 가능한 자리를 지우는 데 사용해서 상대가 강제적으로 나오는 데 사용하기 때문에 결국 마무리는 에임으로 해야 되는 거라서 에임이 안정적이지 못하면 이 좋은 스킬들이 다 무효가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왕코 유튜브를 보고 기본기나 에임이 좀 안정화되었다면 테호를 꼭 해보세요. 둘째, 현 티어대에서 현지인들보다 맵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임기응변이 좋은 사람이 하면 좋습니다. 연막처럼 사용해야 되는 곳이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빠르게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순발력이 좋은 사람일수록 궁이나 스킬을 맛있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과외비는 무료, 여러분의 구독 딸깍 한 번으로 수강료를 대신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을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디코 서버 오셔서 물어봐 주세요. 주말 잘 보내시고 영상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까비.
안녕히 계세요.